안녕하세요, 제주거퍼입니다. 어, 이번 주에는 서해안 쪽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서해안 춘장대. 어, 춘장대라고 안면도 아래쪽으로 있고요. 어, 이곳에 사월 시즌이면, 삼, 사월, 오월 시즌이면 밀조개와 골뱅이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어, 다음 주, 다음 주 수요일 날 물이 가장 많이 빠지는 때라 꼭 그렇다고 저희가 맞춰서 물 빠진 날 가는 게 아니고요. 어, 항상 카라반이 바뀌면 거쳐서 한번 갔던 곳이라서 저번 주에 송지호에서 조개를 잡은 맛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서해안, 서해안에서 얼마나 조개를 쉽게 잡고 골뱅이를 편하게 잡는지 영상도 찍고, 저희가 원래 이렇게 일상으로 돌아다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남겨보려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날이 너무 좋습니다. 그럼 안전운전하며 떠나볼게요. 어, 지금 춘장대를 도착했습니다. 춘장대를 도착을 했고요. 어, 춘장대 근근의 주차장이 굉장히 깨끗해요. 주차장 앞에는 모두 화장실이 있는데, 어, 지금 열심히 작업하는 개발건이 있어서, 어, 그냥 편하게, 마음 편하게 캠핑장에 있어 볼까 하고 왔어요. 어, 기존에 한 번은 들어와 봐야지 싶었던 곳인데 들어오니까 주차장이 있을 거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왜냐면 전기장치나 그런 것들이 다 돼 있다 보니까 굳이 캠핑장에 안 와도 괜찮은 설비라서 그런데, 어쨌든 해변이 좀 보이고 칠 일 동안 해변 view에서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불멍을 할 수 있어서 오랜만에 좀 불멍도 좀 해볼까 해서, 어, 이곳 조개랑 골뱅이를 많이 잡을 수 있는 곳이 춘장대라서, 어, 춘장대로 왔고요. 저희가 매년 왔었던 곳입니다. 어, 일 년 차 때는 어, 사 주 연속 왔어요. 사 주 연속으로 와서 조개와 골뱅이를 많이 잡았는데, 어, 여기서 느꼈던 건 조개는 넘쳐나기 때문에 골뱅이만 잡아야 된다. 아, 그 생각으로 왔고요. 이번 주 영상은, 이번 여행 영상은 골뱅이를 잡는 거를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춘장대에서의 어, 조개 체험, 해루질 체험이 어떻게 재밌는지를 담아보도록 할게요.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티비 보면서 저는 캠핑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고, 아내는 라이센스 스티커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조만간 오픈하는 캠핑 정보 서비스, 캠핑 라이센스 서비스 캠퍼라면, 캠퍼라면 어, 오월에 오픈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자기.
어, 몽산포처럼 광활하게 넓진 않지만 그나마 좀 넓을, 넓게 지낼 수 있는 곳이에요. 상가들이 좀 많이 있고요. 중간 쪽에 카라반이 정박할 수 있는 노지는 주차장뿐이 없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저 앞에 풍차 같은 건물 쪽에 댈 수 있는데, 어, 상가분들이 좀 제한을 둬서 들어가면 캠핑카 주차 시 벌금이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섯 시에 어, 아침 해가 뜨고 있고요. 서해안에서 보는 일출이에요. 정말 조용한 상태인데, 아, 그 아침에 백고동 소리가 좀 있고요.
이쪽 춘장대 뻘이 냄새가 이제 좀 많이 나기 시작을 했어요. 환경이 안 좋아진 건지 아니면 뻘 냄새가 날씨가 풀려서 그런 건지, 어, 물이 빠질 때는 뻘 냄새가 조금 납니다. 냄새에 좀 민감하신 분들은 좀 싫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 일찍부터 조개를 잡으려고 나와 있어요. 춘장대는 물이 많이 빠지면 저렇게 파낼 필요는 없어요. 여기 역시 물이 빠질 때는 조개들이 해변 그 물 살짝 무릎 미만으로 조개들이 많이 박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춘장대 조개 잡는 법은 어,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몽산포처럼 굳이 바닥을 캐서 파지 않아도 먹을 만큼 조개를 어, 구할 수 있는 곳이에요.
응, 되게 많이 나와. 슝.
알락깔, 알락깔락 행성에서 온 꼴뚜기다. 밟아, 밟아.
밟아, 밟아.
어, 올라온다.
어디?
응, 어, 봐봐, 올라오지.
우와, 좋다다.
조개가 올라와요. 어? 밟으면 올라와요. 춘장대 오 일째입니다. 바깥에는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카라반 문 밖은 석양으로 눈이 부신 상태예요. 멋진 앞마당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은 해가 져서 지금은 여덟 시쯤인데요. 오늘 물이 가장 많이 빠진다 그래서 어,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다른 많은 캠핑 하시는 분들은 돌아가셨고 남아있는 저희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도 어, 여유가 있으신 건지 주말에 일하시고 쉬시는 분들인지 멀리서는 이렇게 해로 나오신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만 바닷가에 있는 게 아니라 안전하게 다른 분들도 저쪽에 이렇게 잡고 계세요. 저기 보시면 다 불빛입니다. 그래서 저희 가족들 안전하게 어, 골뱅이 잡으라고 바다 걸어가고 있어요. 골뱅이는 물에 안 들어가고 물이 찰랑거리는, 파도가 찰랑거리는 쪽에 잘 걸어다니면서 보면은 나와 있어요. 중간에 한번 찍어 볼게요. 걸어다니다 보면 이렇게 혓바닥 내민 게 있어요. 이렇게 혓바닥 혓바닥 툭툭 치셔서 넣고 나서 좀 깊숙이 파야 돼요. 얘는 깊숙이 여러 번 파다 보면 걸리는 소리가 들려요. 이렇게 걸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렇게. 근데 얘는 지금 좀 작은 거예요. 물에 한번 헹궈서 갖고 하면 되고요. 이렇게 하얀 조개가 나옵니다. 어, 아, 한 자리에서 너무 많이 나오네 이거. 아, 집에 가야 되는데. 아, 집에 가고 싶어요 우리. 계속 나옵니다. 또 나왔어. 아, 넘쳐 넘쳐. 또 있어. 또 있어. 어, 며칠 동안의 조과량이에요. 어, 몇 번 안 들어갔습니다. 몇 번 안 들어갔고요. 지금 물이 굉장히 많이 빠져서 동네 주민부터 뭐 놀러 오신 분들 싸그리 다 바닷가로 가서 모두 잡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는 너무 힘들어서 들어왔고요. 어, 기존에 그냥 몇 개 먹을 만치 잡아놨다가 오늘 들어갔는데 한도 끝도 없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한가득 잡았어요. 요 테이블 사이즈는 다들 아실 거예요. 요 테이블 위에 한가득, 이 정도로 한가득 쌓였어요. 저희 어머니, 부모님 갖다 드리려고 잡아놨고요. 해감은 별도로 안 했습니다. 물만 헹궈서 그대로 얼려버리면, 전편에도 소개해드렸지만 꽝꽝 얼려버리면 이렇게 입이 벌어져요. 당연히 물이 안에 있, 차 있으니까 얼어서 이렇게 입이 벌려지는데, 미지근한 물에 녹여서 숟가락으로 살만 빼내고, 그리고 나서 진흙들이나 모래들 걸러내면 됩니다. 걸러내도 약간의 소량은, 소량의 진흙이 뻘이나 모래가 좀 나와요. 그래도 여러 번 헹구면 먹을 만한 정도로 나옵니다. 그리고 마치 축제처럼 동네 주민분부터 굉장히 멀리서 오신 분들, 어, 전부 다 모여서 재밌게 캐는 곳입니다. 이 춘장대, 어, 어제 그제까지만 해도 아, 이젠 여긴 씨가 말랐구나 했는데 물이 마이너스 대역으로 가니까 아, 넘쳐납니다. 그냥 앉은 자리에서 일어날 수가 없어요. 들고 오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어, 이게 너무 많이 잡았다 싶을 정도로 잡힙니다. 송지호는 쉽게 주웠고 여기는 살짝 좀 파야 되는데 파면 팔수록 계속 쏟아져 나옵니다. 몽산포나 그런 데랑은 좀 차원이 다를 정도로 많이 나와요. 그럼 저희, 어, 춘장대 여행, 제주도 내려가기 전에 거의 뭐 마지막쯤 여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춘장대 와서 이 년 전의 추억을 가지고, 어, 이렇게 조개잡이 해봤습니다. 어, 이 년 전에는 국산 카라반 블루밴, 블루밴으로 여행을 했고요.
이 년 전에는 블루밴, 일 년 전에는 팔로미니, 그리고 이번에는 솔레어 이사공으로 매해 카라반이 바뀌거나 혹은 매해 이 사월달 시즌 물이 가장 많이 빠질 때 항상 와가지고요. 어, 굉장히 즐겁게 지낸 것 같아요. 이번에는 춘장대에서 칠 일을 살고 내일 다시 집으로 떠납니다. 일도 많이 했고, 어, 종종 이렇게 바닷가 와서 뻘 체험도 많이 했고요. 굉장히 흡족하게 잘 놀다 갑니다. 그럼 많은 분들 춘장대 깨끗이 잘 써주시고, 어, 좋은 곳 와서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조개 해루질 하고요. 너무 힘들어서 라면, 라면 한 잔 하고 있습니다. 조개는 안 넣었어요. 조개는 그렇게 많이 잡았는데 조개도 안 넣고 그냥 생라면 먹습니다. 어, 이동식 냉동고 따로 있고요. 미국식 여기 냉동고에 또 꽉 채웠어요. 뿌듯합니다. 일 년치 조개 확보했어요.